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돈이 방송에 오신 거를 모두 환영해요. 오늘 메뉴는 지금 점심 생방, 지금 시간이 11시 25분. 저 알바 갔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잠깐 켰어요. 이제 오늘 그냥 컵라면 잠깐 간소하게 좀 먹고, 예, 시작하려고. 오늘 아침을 못 먹고 가가지고 배가 많이 고프네요. 그래가지고 자, 우선 진라면 스프 넣고 딱 세팅해 놓는 거지. 이거는 깍두기예요. 내 건 없냐고? 같이 먹어. 내 건 없냐고 이렇게 남 거 니 거 따지지 말고 같이 먹어. 같이 먹으면 되지. 너무 이렇게 하지 마. 같이 먹으면 되지. 자, 여러분들 그거 안 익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버렸어. 아니, 안 익잖아. 저 집에 PC방 갔는데 어떤 애가 그렇게 먹더라고. 그래서 배웠어. 배워왔어. 그냥 대충 먹어야지. 못 참겠다. 자. 하겠습니다. 아우, 김 깍두기가 까짝까짝 깜빡 살아있네요. 설마 턱 아니죠? 뭐가요? 아, 틱이요? 아, 틱이 아니라, 그냥 따뜻한 구강 그릇 드세요. 요즘 날씨도 추운데 뭐하러 그 이상한 거 막 거창한 거 먹지 말고 그냥 저처럼 컵라면 드시면 돼요. 한겨울꽃님 감사합니다. 제가 뭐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또 신경 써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라면이요? 매운맛은 먹을만해요. 순한 맛은 맛없어. 아, 녹화 종료? 그래서 라면 간단하게 오늘 3개 점심으로 김치랑 같이 끓여 먹으려고 여러분들 또 앞에 이렇게 제가 같이 처먹으려고. 혼자 먹으면 심심하잖아. 같이 먹어야 재밌잖아. <laughs> 간만에 보니 돈이는 잘생겨졌어요? <laughs> 원래 잘생겼어. <laughs> <laughs> 이래 좋아하면 안 돼. 좋아하면 안 돼. 좋아하면 안 돼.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원래 이렇게 한 사람들은 기억 못해. 당한 사람만 기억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내가 기억하고 있는 안 좋은 추억들이 많아. 당한 게 많아서. 으이씨. 너희들 이렇게 떨어져. 아유, 만두들끼리 붙어가지고 얼어. 아유, 제가 끝까지 죽을 때까지 해라 그래. 아유, 나쁜 놈들. 김치가? 아우, 빨리 김치 먹고 싶다. 김치 하나 먹어볼까? 김치 하나 이렇게. 아, 이게 김치 막 해가지고 김장을 또 막 했어. 말이 필요가 없다 그냥. 아, 야. 여러분 소리 줄이시고 오랜만에 먹어보겠습니다. 손으로 가위 설거지가 귀찮아. 손은 이제 빨면 되는데 가위는 또 설거지해야 되잖아. 귀찮아 귀찮아. 딱 하나 찢어가 라면이랑 같이. 이야, 끝내주는 거 역시 점심은 라면이야. 김치랑 이렇게 라면이랑 해가지고 먹으면 그냥 좀 오늘은 쫄깃쫄깃한 거를 먹고 싶다 같은 날은 너구리를 먹고, 오늘은 약간 뭔가 좀 매콤매콤하면서 이게 뭔가 약간 이게 매콤한 게 땡긴다 그럴 때는 신라면 먹고, 라면 3개 끓였고 만두 넣어서 만두라면. 만두도